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송그루의 비마이너입니다. 이제 명절 앞두고 귀향 전에 간단하게 영상 찍으려고 카메라 켰습니다. 최근에 제가 친구랑 대화 나누면서 같이 공유하면 좋을 것 같은 얘기를 한번 해보고자 해요. 의외로 한국에만 존재하는 단어인데 바로 모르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독립동사로서 모르다가 있는 나라가 생각보다 없더라고요. 거의 없더라고요. 그리고 일상에서 그거를 자주 사용하는 나라도 우리나라밖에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시를 들자면 영어는 일단 don't know죠. 그러니까 알지 못하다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일본어는 知らない, 이제 그것도 아- 알다에 부정형을 붙인 거죠. 뭐 이런 식으로 대부분의 언어에서는 부정 형태소를 넣어가지고 모르다를 표현하고 있는데요. 어, 우리나라만 독립된 단어로 모르다가 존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럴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아 근데 그런 의견도 있었어요. 이게 못과 알다가 못 알다라고 해가지고 이게 점점 더 변화해서 모르다라는 의견도 있는데 이거는 정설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뭐 그게 이야기의 재미를 키우지 않으니까 굳이 언급하진 않겠습니다. 확실한 건 한국어에서 일찍이 부정 의미 알지 못하다를 한 단어로 굳히는 경향을 보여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좀 문화적인 맥락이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약간 우리나라의 문화 중 하나가 저는 겸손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지만 저는 그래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되게 서로 존중하는 커뮤니케이션이 기본적으로 현실 세계에는 그게 깔려 있고, 그리고 모르면 모른다고 말하는 솔직함과 겸손이 진정한 앎이다, 그게 지혜다라고 말하는 그런 사회적인 합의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단어가 생긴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예를 들어서 진짜로 잘 알지 못하는 거에 대한 질문을 받으면은 죄송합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사회적으로 용인되고 흔한 대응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한국은 제가 봤을 때는 자신의 지식의 한계를 인정하는 게 비교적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확실하지 않을 때는 모른다고 말하는 게 오히려 서로 간의 신뢰를 주는 커뮤니케이션 방식인 거죠, 우리나라에서는. 그리고 또 모른다의 좋은 점이 완곡한 의사소통에서 관계 유지할 때 좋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언어에 대해서 그렇게 잘 아는 게 아니고 언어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우리나라는 사실 어떤 제안이나 요청이나 부탁이 들어왔을 때 잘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넘어가잖아요. 그게 거절의 의사를 완곡히 밝히는 거에서 오는 부드러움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완곡한 거절도 되고 유보적인 답변도 되어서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불쾌감을 살짝 줄여주는 쿠션 효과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가 제가 느끼기에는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럴까 생각해보니까 또 우리나라에만 있는 단어 중 하나가 눈치잖아요. 이게 맥락을 중시하는 문화에서 이게 비롯된 게 아닐까. 그래서 알, 알다 모르다 그 지식에 대한 인지 상태를 넘어서는 사회적 기능으로서 모르다가 작용하기 때문에 이 단어가 발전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모른다에 대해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옛날에는 제가 모르는 거를 되게 부끄러워했거든요. 모르는, 모르는 거를 모른다고 하지 않고 그냥 어느 정도 아는 척하고, 예를 들어서 너 이 사람 음악 들어봤어? 하면은 이름만 들어봤는데 어 들어봤어 이렇게 얼버무리거나 그렇게 했던 적이 있었어요. 저도 이십 대 초반 때는 그런 거에 대한 부끄러움이 엄청 크고 지식에 대한 열등감이 되게 컸었는데, 지금의 저도 사실 그렇게 아는 게 많진 않고 제가 하는 생각만 이렇게 유튜브에 공유를 하는 거거든요. 저는 제가 모르는 게 많다라는 걸 인정을 하고 그러면서 점점 더 부끄러움도 줄어들었던 것 같아요. 생각을 해보면은 정말 기본적인 상식이나 이런 걸 모르는 거는 때때로 부끄러움이 될 수 있지만 사실 그것마저도 몰랐을 때 그렇게 부끄러워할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아마 에이아이 전문가가 말씀해 주셨던 유튜브인데 제 기억은 잘 안 나요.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천재 백억 명을 갖다 놔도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정보를 다 알까 말까 한대요. 그러니까 아무리 인간이 뛰어나도 세상에 알 수 있는 정보는 한정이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협업의 가치가 더 중요시 되는 거고요. 공동체의 가치가 더 중요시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것보다 사실 모르는 게 더 당연한 상태인데 과거에 저는 왜 이렇게 그 모르는 거를 드러내는 게 왜 이렇게 부끄러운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모르면 모른다고 할 수 있는 용기가 음, 우리나라에서는 이 모른다라는 단어가 존재하기 때문에 좀 더 용기를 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모르면 모른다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저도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